명리학에는 다양한 귀인과 길신이 있으며 늘 우리 곁에서 인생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을사년 삼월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귀인과 길신 다섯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천을귀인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천을귀인은 하늘이 보호하는 귀인으로 예상치 못한 순간에 중요한 조언과 기회를 제공하며 어려운 상황에서 길을 찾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년 원숭이띠는 뛰어난 두뇌 회전과 적응력을 지닌 사람들이 많으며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하고 기회를 포착하는 감각이 뛰어난 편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즉흥적인 판단을 내리거나 너무 많은 일에 손을 대면서 집중력을 잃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원숭이띠의 빠른 사고력과 전략적 판단이 더욱 중요해질 것이며 기묘월의 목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런 시기에 천을귀인은 예상치 못한 조력자가 등장하거나 중요한 순간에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서 천을귀인의 도움을 받아 해결책을 찾을 가능성이 높으며 새로운 사업 기회를 얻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예상하지 못했던 인간관계를 통해 자신에게 유리한 협력자가 나타나거나 자신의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멘토를 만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천을귀인의 기운은 원숭이띠의 빠른 판단력과 지혜를 더욱 빛나게 하며 실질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둘째, 문창귀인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문창귀인은 학문과 창의력을 높여주는 귀인으로 논리적인 사고와 깊이 있는 지식을 중요하게 여기는 원숭이띠에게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생 원숭이띠는 본래 재치와 지혜가 뛰어나며 정보 수집 능력이 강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단기적인 결과에 집중하거나 깊이 있는 연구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집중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원숭이띠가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활용해야 하는 기회가 많아질 것이며 기묘월의 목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 능력이 강조될 것입니다. 문창귀인의 영향력은 특히 연구, 교육, 기획, 창의적인 업무를 맡은 사람들에게 더욱 강하게 작용할 것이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거나 독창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연구를 진행하는 사람이라면 올해 중요한 성과를 거두거나 학문적으로 인정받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기획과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문창 귀인의 기운을 통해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직장에서 전략적인 판단이 중요한 역할을 할 때 문창 귀인의 도움으로 더욱 설득력 있는 논리를 펼칠 수 있으며 중요한 발표나 기획안을 성공적으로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천복귀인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천복귀인은 하늘에서 내려온 재물과 복을 의미하는 귀인으로 경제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형성하고 안정적인 재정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생 원숭이띠는 본래 기회를 포착하는 감각이 뛰어나고 경제적 흐름을 빠르게 파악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지나치게 많은 선택지를 고려하다가 적절한 순간을 놓치거나 감정적인 결정으로 인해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많아질 가능성이 있으며 기묘월의 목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새로운 재정적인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흐름이 형성될 것입니다. 천복귀인의 영향을 받는 해에는 예상하지 못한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경제적으로 더욱 안정적인 기반을 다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새로운 투자 기회를 만나거나 예상하지 못한 이익을 얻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직장에 다니는 경우 보너스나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또한 천복귀인의 기운을 받는 해에는 자신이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금전적인 지원을 받거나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보호를 받게 됩니다. 넷째, 삼합귀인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삼합귀인은 인간관계를 조화롭게 만들어주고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돕는 귀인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생 원숭이띠는 본래 사교성이 뛰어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능력이 뛰어난 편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단독 행동을 선호하거나 필요 이상의 경쟁심을 보이며 협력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협력과 연대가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며 기묘월의 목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유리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삼합귀인의 영향을 받는 해에는 강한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며 이로 인해 사회적 영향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공동으로 수행하면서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를 만나거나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라면 장기적인 계약을 맺는 좋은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삼합귀인의 기운은 가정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과거에 서먹했던 인연이 다시 회복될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장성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장성은 권위와 리더십을 강화하는 길신으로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생 원숭이띠는 본래 책임감이 강하고 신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향이 있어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리더 역할을 맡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원숭이띠가 더욱 주도적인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높아지며 기묘월의 목의 기운이 더해지면서 사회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승진의 기회가 찾아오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으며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브랜드를 성장시키거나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기묘월과 을사년의 흐름 속에서 이러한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잘 활용하면 원숭이띠는 올해 더욱 큰 성장을 이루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더 큰 성공과 발전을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귀인과 길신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말씀드립니다. 첫째, 귀인의 존재를 인식하고 인연을 소중히 하십시오. 귀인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좋은 인연을 알아보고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조력자를 만나면 관계를 유지하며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둘째, 길신의 기운이 작용하는 시기를 파악하고 활용하십시오. 운이 상승하는 시기에 맞춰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강한 시기에는 금전적인 기회를, 대인관계 운이 강한 시기에는 협력과 신뢰를 쌓는 데 집중하십시오. 셋째, 스스로 귀인과 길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신뢰와 도움을 주면 좋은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영향력을 키우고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넷째, 신중한 태도로 기운을 활용하되 지나친 기대는 금물입니다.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으려면 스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되 운에만 의존하지 마십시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운을 긍정적으로 이끄십시오. 도움을 받았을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좋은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나누고 베푸는 태도를 가지면 운의 흐름이 더욱 좋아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기묘월 귀인과 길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누구나 잘 풀리는 날이 있고 뜻대로 되지 않는 날도 있습니다. 결국 귀인과 길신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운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 늘 함께하는 귀인과 길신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좋은 일이 많아질 것입니다. 늘 감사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하루도 빠짐없이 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